이거 닫아줘.
엄마 이거 문 닫아주세요.
하나 이거 닫아줘.
응.
내려가. 이제 내려가. 아, 그치. 뭔가 나왔겠지? 봐봐. A, B, C, D. 다음에 A, B, C가 있다.
거기 A, B, C, D가 있어?
A, B, C, C.
햇살이 눈부시네.
아, 따뜻해.
우와, 따뜻하다.
따뜻해.
따뜻해서 좋지?
응, 응.
응.
따뜻해.
우와, 바다가 밀려온다. 파도가 밀려온다, 현우야. 저 파도가 밀려오지? 응? 물이 막 밀려오지, 이쪽으로.
신호 보여줘. 신호 주는 거야.
아, 신호등이야?
신호.
신호야?
뭐 먹고 싶은지 엄마가 좀 골라볼게요.
응. 응.
네. 조심해서 가세요.
응.
왜 안 갖고 왔어요? 엄마 스파게티 먹고 싶은데.
아, 그게요.
네.
응.
치킨은요?
음, 치킨은 어떤 사요 요리할 거예요.
어, 어, 요리할 거예요?
응.
좀, 좀 기다려야 돼요?
응, 좀 기다려요.
네.
어때요?
魚ありますか?
빠이빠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기 킬러. 밖에 진짜 추워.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바닷바람.
네, 내일 만나요. 그래.
해가 왜 그래? 해, 빠이빠이.
바이바이.
해, 빠이빠이.
현우야, 머리 감는 거 보여줘. 엄마가 찍어준대.
어이구, 어이구.
어, 어유. Good job, 현우. Good job, 현우.
어이구.
최고!
추워.
터치, 현우. Nice job. 아유, 혼자서 이제 머리도 감을 줄 알아요.
サーロインステーキください。
え、何？まったく飲み屋だ。もろに飲み屋。こっちはおすすめ。うなぎ肝一本微妙な価格設定だな。んサンマ燻製寿司。サンマのかなんて言ってる場合じゃない。早く決めないと腹をすかした胃袋が暴動を起こすぞ。
블루베리 있다. 저는 망고 주스 먹을래.
엄마가 핸드폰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이고, 그래.
저는 망고 주스 먹을래.
아, 예쁘다.
응.
어, 현우, 자.
어때?
맛있어요. 그래. 스타일, 우리 현우 스타일.
이거 먹고 싶어.
음.
그, 그, 아, 이거 칼이잖아.
어, 칼로.
색깔이다. 그럼 어떻게 해서 가야 돼?
저쪽으로 가면 되지? 저쪽으로 올라가 봐. 그렇지.
이제 그
응.
여기도 계단 있네.
응.
여기도 계단 있네.
어.
이게 진짜 무섭어?
이거 무섭지? 내려오세요, 이제. 슝! 우와, 엄청 길다. 우와! <laughs> 불도저 집에 있어.
응?
불도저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 그치?
어.
<laughs> 아이고. 어이구.
음, 아주 잘 보이네.
진짜 예뻐.
어.
영상 찍는 거 현우는 콩이 더 좋아, 멸치가 더 좋아?
음, 콩.
콩이 더 좋아?
응.
진짜야? 콩이 맛있어?
응.
응. 검은 콩.
응, 콩.
음.
짜잔.
짜잔. 검은 콩.
음.
아. <laughs>
사진 보고 싶어.
음.
음, 무슨 맛이에요?
무슨 맛일까?
구슬 맛이야?
말, 말로 표현 못해요.
구슬 아이스크림 구슬 맛이래.
<laughs>
무슨 맛이?
무슨 맛이에요?
응.
음, 예뻐.
아, 파인애플 맛이 같아.
파인애플 맛 같아?
응.
그건 솜사탕 맛이래, 솜사탕.
탕탕.
어, 솜사탕.
음, 자기 솔직하게 말해.
카스라 또 카스 먹었네?
어.
우와, 잘한다, 현우. 외아치나 못 들었네.
대단해요. 아, 우와!
우와, 멋있어요.
대단해요. 잘했어요.
멋있어요, 우리 현우.
<laughs>
주지 않는구만.
구워주네.
저거 무조건 부어, 무조건 부어주네.
아빠 잘라줄게.
적군이 쳐들어온다!
조심해!